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독해 중급인 학생들이 학습해야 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급자인 학생들은요, 보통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정도의 학생들로 어, 대상으로서는 이제 제가 그 정도 학생들이 자기가 중급 정도의 수준이다 그럴 때 독해를 하실 때는요, 일반적으로 단어 그리고 구, 숙어 중심으로 모든 각각의 것들을 좀 파악하시면서 학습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의미 단위로 나눠서, 아시겠죠? 의미 단위로 의미 단위로 나눠서 어, 독해를 하시는 게 중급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의미 단위로 나눈다는 얘기는 주어가 동사하다 해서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the quest가 주어가 되는 거고 quest는 has led, 이끌었다 이런 얘기죠. 뭘 이끌었냐면 sustainable source of energy에 대한 이 추구가 하도록 이끌었어요. 무엇을? 인간들이 뭐하도록? to study to energy potential, 잠재 에너지를 연구하도록 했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우리가 하라, 알아야 되는 하나의 그 숙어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lead A to B예요. A로 하여금 뭐 하도록 하다? B 하도록 이끌었다 이런 얘기죠. has led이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현재 완료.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시작해서 지금 현재에 딱 맞춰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연구하도록 이끌었어요. 뭐에 대해서? Sun and wind 뿐만 아니라 무엇도? immense power, 거대한 그런 파워에 대해서도 연구하게 했다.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진? Created by dammed rivers. 아시겠죠? Dammed rivers에 의해서 만들어진 immense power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그래서 얘는 원래의 형태로 또 나와주는 게 뭐냐면 not only A but also B예요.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뭐뭐하다. 그럴 때 얘하고 얘가 같은 문장으로 우리가 문장을 paraphrasing 하게 되면 B as well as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해석하실 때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그렇기 때문에 as well as로 나오게 되면 우리는 뒤에 있는 것부터 해석해서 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immense power뿐만 아니라 wind와 sun의 잠재 에너지를 연구하도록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Immense power뿐만 아니라 wind와 sun에 대한 잠재적 에너지를 연구하도록 이끌어왔다. 연구하도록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누가? 인간이 그렇게 하도록 연구하도록 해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에 보시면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 제가 사선으로 이렇게 그어놓은 것들은 의미 단위로 다 끊으시라는 얘기입니다. 하시기 편하게끔 제가 임의적으로 다 사선으로 나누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the oceans 들은 represent, 얘가 동사죠. 보여줍니다. impressive한 source라는 거. 뭐에 대한? of potential energy. 잠재 에너지의 impressive한 source라는 걸 보여줍니다. 뭐가? Ocean이요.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it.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The oceans입니다. It has been estimated that, 이건 하나의 문, 단어처럼 기억하셔야 되겠죠? 이건 또 우리가 writing 할 때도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이렇게 해서 묶어놓고 It has been estimated that that이야라고 추정해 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라고요? The oceans. 또 주어가 다시 또 나왔습니다. 그 바다는 provide 동사죠. 제공한다. 삼천 배 정도를. 어떤 삼천 배냐면 에너지 generated by 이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 삼천 배 이상을 뭐한다? 거의 삼천 배를 provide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뭐에 의해서? Hydroelectric dams 해서 such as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가 such as라고 얘기하는 건 for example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죠? Hydroelectric, hydroelectric dams에 의해서. 그런데 이게 뭐냐면 바로 후버댐과 같은, 그러니까 hydroelectric dam하고 후버댐은 equal 관계가 되겠죠. 아시겠죠? 같은 말입니다. 결국엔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this source. 자, 여기서 또 주어 this source는 뭘로 받- 뭘 받아준 거야? The oceans, it, the oceans 이거를 this source라고 받은 거죠. 그죠? 이것은 뭐 했더란 얘기야? remain 남아 있습니다. quite difficult to exploit 하기. 그러니까 남아 있는데 어떻게 남아 있냐면 어렵게 어려운 상태. 뭐 하는 거? exploit를 어, 매우 exploit 하는 게 매우 어려운 상태로 남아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아시겠죠? 자, 중급은요. 이와 같이 단어, 그 다음에 구별로, 숙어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모든 것들을 좀 표시하면서 문장을 봐주시면 의미 단위로 우리가 이렇게 나눠보시면 좀 더 간결하게 문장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런 과정들을 겪은 이런 과정으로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고급반으로 들어갔을 때 고급 클래스, 내가 그래도 나는 reading이 좀 고급이다 하는 친구들은 다음 설명을 다음번 네, 제가 설명해 주는 거를 한번 들으시면 빠르게 이 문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이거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다 토플이라든가 SAT, 에이피, 토익, 기본 독해, 문법, 아이엘츠 이런 부분들을 온라인을 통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챗 친추하시고 어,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